아이고. 양념이 다 돼 있어가지고 뭐 간 맞출 필요도 없네. 짜투리 김치찌개 막 겉절이 남은 거 이것저것 섞어갖고 고추 한 후추 2차로 뿌려주고, 양파도 넣을 필요도 없어요. 맛있어서 달짝지근 맛있고. 그리고 두부. 대용량 김치찌개. 우리 애들도 김치찌개 뭐 그냥 소고기 반찬 못지않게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애들이 좋아하는 거 해주고, 또 소고기는 또 나중에 또 사 먹고. 아이고, 여러분, 오늘이 12월 30일이래요. 그래서 김치찌개 다 틀려요. 짜투리 머리도 들어가 있고. 그렇지만 맛은 최고랍니다. 왜냐면 이 김장김치 먹고 나면 이렇게 짜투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처리를 해야 되니까. 아주 맛나고 있어요. 여러분, 올해도 김치찌개처럼 화끈하게 화끈하게 지나갔으니 내년도 김치찌개처럼 화끈하게 그렇게 삽시다. 안녕히 계세요.